입니다. 김경률 회계사에게 좀 질의를 하겠습니다.
네.
1년 전 이맘때 김부겸 국무총리 인사청문회도 출석을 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오늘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의 인사청문회가 사실 못 열릴 수도 있었던 상황이에요. 예, 그중 하나 원인이 김경률 회계사의 증인 채택 문제였어요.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어떻게 좀 평가하십니까?
여러 의원님들 말씀을 보도를 통해서 봤는데 조금은 뭐랄까요? 저에 대한 석연찮은 내지는 민주당 분들은 과연 그렇게 떳떳할까? 저는 욕설을 쓰지 않았고요. 어떤 표현을 썼냐면 최강욱 의원놈 아니 죄송합니다 의원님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어떻게 보면 온라인 공간에서 SNS에서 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여러 민주당 의원분들 제 기억으로 지금 당장 떠오르는 분만 이해찬 전 장관님 그리고 김태년 의원님, 안민석 의원님 이 세 분은 아주 쌍욕을 하셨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공적인 자리에서도 하신 분으로 알고 있는데 그와 같은 것을 이유로 시민사회에서 사회운동을 하고 있는 사람을 국감장에 데려오지 않겠다. 너무 궁색하다고 생각합니다.
증인은 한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를 썼습니다.
네.
네, 일명 조국 흑서지요. 2020년 8월 25일 출간이 됐네요.
네네.
조국 법무부 장관과 부인이 자녀의 가짜 스펙을 만들어서 입시에 활용하는 사건이 확인됐죠.
그렇습니다.
네. 그러나 조국 전 장관 일가는 자신이 도륙을 당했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 희생자다, 이런 코스프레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여전히 조국 전 장관을 옹호하고 있습니다.
김경률한테 한동훈 딸 스펙 물어봐야 되네.
이로 인해서 나라가 둘로 쪼개지고 갈등이 커지고
보충질의 하나 더.
네.
이런 데 대해서 굉장히 분노했지요. 많은 사람들이 분노했지요.
그렇습니다. 특히 제가 조국 전 장관을 통해 이 자리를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른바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시민사회의 전통이 꽤 오랜 기간 있어 왔습니다. 그러나 조국 사태를 계기로 해서 대한민국의 시민사회, 이른바 진보적 시민사회는 깨끗이 초토화되고 말았습니다. 이에 대해서 조국 전 장관은 일말의 양심이라도 그리고 미안해하는 마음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 5년이 저물어 갑니다. 이제 30분이 남았는데 그 5년을 한마디로 압축하라고 한다면 전 내로남불 이 단어로 정리하겠습니다. 그중에서도 조국, 추미애, 박범계 이 문재인 정부의 전직 법무부 장관들에 대해서 비판이 상당합니다. 문재인 정부의 법무부 장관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한번 우리 또 김남국 의원님이 웃어주셨으니까 저도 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 모 의원의 성희롱 발언 의혹 사건이 터졌습니다. 제가 왜 이 사건을 언급하냐면 전형적인 민주당의 태도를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은폐합니다.
철저히 은폐합니다. 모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되었죠. 사건 외부로 발설되지 않게 하라. 그리고 기밀 누설 행위이다. 어떻게 성희롱 발언이 회의석상, 공적인 회의에 기밀이 될 수 있는지 참 의아스럽고요. 두 번째, 은폐가 실패하면 그때부터는 조작을 합니다. 쌍디귿이냐 쌍디귿이냐. 여러 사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자, 잠시만요. 제 발언 시간입니다. 제 발언 시간입니다.
자, 민형배 의원님 들어보시죠.
묻는 것에 답하고 있습니다. 묻는 것에 답하고 있습니다.
위원장님 제재하세요. 제재하십시오. 시간 더 주십시오.
아닙니다.
시간 더 주세요.
마치고 나면 더 드리겠습니다.
시간 더 주세요.
마치고 나면 더 드리겠습니다.
네.
예.
자, 제 시간입니다. 시간 계속 가고 있는데요. 멈춰 주시고요. 자, 김경률 증인.
자, 대장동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처음에는 본인의 단군 이래 최대 치적이라고 합니다.
예.
그것들이 여러, 저를 비롯한 여러 언론과 시민단체의 지적에 의해서 드러나게 되니까, 은폐한 것이 드러나게 되니까 이제부터는 조작을 합니다. 대장동의 주범은 윤석열이다. 이런 뜬금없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을 지껄입니다. 자, 세 번째, 3단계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조용히 하시죠. 위원장님, 위원장님.
응? 뭐죠?
시간 더 주십시오.
네.
네. 자,
응?
조수진 의원님 질의 시간에 김경률 증인하고
응? 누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저 발언.
네, 시간 더 주셔야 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논쟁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시간을 더 달라고 하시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은폐를 합니다.
누구지?
두 번째 조작을 합니다.
조수진 의원님 질의 시간에 조수진 의원님 질의인데요.
3단계에서는 이를 조사하기 위한 그리고 수사하기 위한 조직들을 무력화시킵니다.
더 달라고 하시는 겁니다.
저는 어디에서든지 이 예를 들 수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3년, 5년 내내 특별감찰관 없었습니다. 자, 권력형 범죄에 대해서 그리고 갖은 경제범죄에 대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조수진 의원님하고 질의를 더 달라고 하시는 겁니다.
수사기관들을 무력화시켰습니다. 남부지검 증권범죄합동수사단 없앴습니다. 자, 얘기해 볼까요?
네.
그러면 다들 말씀 많으니까 VIK 어떻게 했습니까?
자, 정리해 주세요. 증인, 정리해 주세요.
자, 이야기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야기하겠습니다. VIK, 라임, 옵티머스 리스트 돌았습니다.
1번, 1번.
이 리스트 중에 누가 되었냐면 김모, 노무현 정부 당시 전 국정홍보처장만 실형으로 구속 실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일반인으로서는 알 수 없는 사람만 됐습니다. 자, 라임 사건 리스트 돌았습니다.
이모 씨만 구속되고 실형받았습니다. 자, 옵티머스 사건. 민주당의 유력 대선 후보의 부실장이 검찰 수사 도중 극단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옵티머스의 주주입니다. 이분은 무자본 M&A의 핵심적 역할을 하신 분입니다. 청와대 민정수석실의 행정관으로 근무하였습니다. 저희 단체가 2년 전에 수사를 의뢰하였으나 고발하였으나 아직까지 아무런 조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 보도 나왔습니다. 디스커버리 펀드. 문재인 정부의 1대 2대 정책실장이 거론되었습니다. 투자 사실을. 제가 언급한 4가지의 금융사기 사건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 내내 덮기 급급했습니다.
네, 정리해 주세요.
네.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잠깐. 지금 1분을 드렸어요, 추가로. 달라고 그래서 1분 드렸으니까 그걸로 양해를 해 주세요. 그냥 무한정 증인에게 발언 기회를 드릴 수는 없잖아요. 예, 예. 양해를 해 주시고요. 자, 오케이. 자, 김남국 의원님 짧게 해 주세요.
예, 저희가 그 인사청문회에서 증인을 불러서 질의를 하는 것은 증인이 경험하고 전문가로서 발언할 수 있는 내용을 청취하기 위해서입니다.
네.
증인이 지금 여러 가지 한 발언들은 전혀 증인이 경험한 것도 아니고,
아닙니다.
자,
아닌데 근데 왜 말하세요?
보장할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예, 증인이 전혀 경험한 것도 아니고 증인이 전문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영역에 있는 사실도 아닙니다.
증인.
하물며 지금 이 인사청문회와 전혀 무관한 사실에 대해서 증인이 지금 거의 정치적 선동에 가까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증인이 답변하는 과정에서 민형배 의원이 문제 제기를 하자 흥분해가지고 정당한 문제 제기를 하는 의원에게 흥분해서 화를 내는 그 모습 자체를 보면 증인이 과연 이 자리에서 이렇게 문답을 하며 질의를 하면서 답변을 할 수 있는 자격과 전문적 식견을 갖추고 있는 증인인지는 좀 의심스럽습니다. 덧붙여서 지금 여러 가지 지금 나오고 있는 대답이나 이런 것들 하나도 한동훈과 전혀 상관이 없는 것들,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겁니다. 인사청문회와 상관없이 민주당과 관련된 그냥 정치적 비판과 비난과 관련된 이야기만 지금 앉아서 하고 있는데 하등에 관계없는 불필요한 증인을 지금 합의해서 이 자리에 질의하고 있고 오히려 인사청문회를 지금 방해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발언할 수 있습니까, 위원장님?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발언할 수 있습니까, 위원장님?
잠깐만요. 증인 가만히 계세요. 증인 잠깐 계세요. 증인 하고 싶은 말 하러 나오신 게 아니잖아요. 질문에 답을.
아니, 발언을 요청한 것뿐입니다. 제가 어떤 저의 발언을 했습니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위원장님께 발언을 요청했을 따름입니다.
나도 있어.
뭘 이렇게 고통을 칩니까?
이제 노려보니까 아니, 화내고 의원한테 화내고 이제 노려봐요?
아니, 청문회 방해하러 온 거야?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도대체?
아니, 화내지 말라면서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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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정숙하세요.
지금 본인 모습은 어떠세요?
자, 이 상태로는 청문회 계속하기 어렵습니다.
너무한 거 아니에요 지금?
조용히 하세요. 정숙하세요. 자, 됐어요. 충분히 됐고요. 자, 자, 자.
자, 그만하시고, 그만하시고.
저 팔짱 푸세요. 증인. 이거 푸시라고.
이런 자세가 안 됩니까?
위원장님, 저런 증인을 여기 앉혀놓고 인사청문회를 계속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지금 짓거린다는 표현을 하고 말입니다. 애초에 지금 증인 채택할 때도 그랬잖아요.
저런 증인은 이곳 인사청문회 장소에 더 이상 있으면 안 됩니다.
국민들이 보고 있는 자리에 이게 뭡니까 지금?
내보내주십시오, 위원장.
아니, 저런 것 때문에 하지 말려고 그랬더니 그렇게 우겨가지고서 이 정치 공격을 선동장으로 만들어버리는 게 뭡니까 이게?
아, 국회가 지금 뭡니까 이게 지금?
자,
국정감사 책임져다.
저런 것 때문이라니 무슨 아니 지금
아니 이거 아니
아니, 그 정치 선동장 때문에 하지 말라고 그런 거 아니야.
아니 김경율 증인에 대해서 우리
의원한테 화내고 흥분해서 화내고 의원 노려보고.
송기헌 의원 표현은 잘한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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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말씀하시면 안 되죠, 증인한테.
자,
아니, 제가 청문회 국정감사 증인들을 수시로
자,
짓거린다고 짓거린다고 저게 뭐예요 저게?
처음이야 이거는.
아니 그런 송기헌 의원님이 증인한테 한 표현은 잘 된 거 아니잖아요, 서로 간에.
자,